요즘 트럼프가 관세보다 더 자주 꺼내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전기인데요. 왜일까요? 환경 보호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은 에이아이 패권을 잡겠다고 선언을 했는데요. 그런데 에이아이라는 놈이 전기를 미친 듯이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하나가 도시 하나의 전력을 빨아들이는 시대에 왔는데요. 그렇기에 최근에 미국 정치권에서도 데이터 센터가 전력망의 부담을 키우고 있다 라는 문제 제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빅테크가 전력을 더 쓰는 만큼 비용도 더 부담해야 한다 라는 논의까지 등장을 했는데요. 그만큼 전기가 굉장히 민감한 이슈가 됐습니다. 쉽게 말해서 전기를 못 구하면 에이아이도 멈추고 공장도 멈추고 경제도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원전을 다시 꺼내든 겁니다. 친환경이 아니라 싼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조업을 다시 돌리고 에이아이 서버를 더 깔려면 결국 전력이라는 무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전기가 부족해지는 시대인데 누가 진짜 돈을 벌까요? 전기를 파는 회사일까요? 아니면 전기를 만드는 설비를 쥔 회사일까요? 오늘 영상은 이 질문에 답을 제시해드리고 어떤 종목을 왜 어떻게 모아가면 좋을지 방향성을 제시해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원전 이야기가 계속해서 다시 나오는 이유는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전기가 모자랄 가능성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 보고서에 따르면 약 사백육십 테라와트시 수준이던 전세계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이천삼십 년도에는 약 천 테라와트시, 두 배 이상 폭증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수치가 어느 정도이냐, 이렇게 숫자로만 봐서는 감이 안 오실 수가 있는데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한국의 연간 전력 판매량은 약 오백오십 테라와트시입니다. 그리고 발전량 기준으로는 약 오백구십오 테라와트시인데요. 이 말은 이천삼십 년도에는 전 세계 데이터 센터가 쓰는 전기만으로도 한국 전체가 일 년에 쓰는 전기보다 많아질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이고요. 이건 단순한 성장 스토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서버가 늘어나고 서버가 늘어날수록 전기는 무조건 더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치권에서 전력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고요. 트럼프가 원전을 강조하는 이유도 단순한 환경 논쟁 때문이 아닙니다. 싼 전기로 공장을 돌리고 폭발하는 에이아이 수요를 감당해서 미국 경제를 다시 일 등으로 만들겠다라는 계산이 깔려 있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결국에 핵심은 전기가 부족하면 산업도 에이아이도 멈추게 된다. 그래서 전력 확보가 다시 국가 전략이 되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는 꼭 체크를 하셔야 한다.
여기까지 말씀드렸을 때 이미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말씀드릴 거를 알고 계셨을 겁니다. 현재 영상 보시는 분들 역시 아마 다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아니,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종목인데 왜 지금 와서 또 언급하냐? 이미 다 오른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그분들께 반대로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렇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로 과연 수익을 얼마나 보고 있으신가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첫 번째 계좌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약 이백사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평균 단가가 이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백 주 있는데 일부를 팔아서 이제 백 주를 들고 있는 거고요. 이건 쭉 들고 갈 생각이고, 제가 두 번째 계좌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 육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처음 영상 올릴 때가 아마 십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늦지 않았다, 분할로 잘 모아가면 좋겠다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렸고, 현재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고 육십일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수없이 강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두산에너빌리티를 근데 실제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회사가 어느 정도의 성장성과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만약에 이런 구조를 정확히 알고 있다면 왜 두산에너비를 다시 언급하냐, 이게 아니라 두산에너비를 어느 구간에서 사야 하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두산에너빌의 사이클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영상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에이비엘 바이오, 뭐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케이 하이닉스, 로보티즈, 디비하이텍, 지엔씨 에너지, 씨엔지 하이테크 중기 관점은 다 동일합니다. 이전에 올려드렸던 영상들에서 관점 변하지 않았으니까 보시고 참고해가지고 분할 대응하시면 되고요. 최근에 꽤 의미 있는 뉴스가 나왔죠. 이월 십일일 두산에너빌리티 남부발전과 가스터빈 삼 기 공급 계약. 한국 남부발전과 삼백팔십 메가와트급의 가스터빈 삼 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일일 밝혔다. 올해 첫 가스터빈 공급 계약을 따낸 두산에너빌리티는 가스터빈 생산 역량 확대를 통해서 국내 수요 증가에 적극 대응한다는 구상이다. 자, 디테일을 핵심만 요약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핵심 사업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대형 원전 핵심 장비입니다. 원전은 건물만 짓는 사업이 아니고요. 원자로, 증기 발생기, 터빈 같은 핵심 장비가 있어야 실제 발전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영역은 당연히 아무 회사나 할 수 없고요.
기술의 장벽이 높고 글로벌 경험이 필요하다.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제작 영역에서 이미 레퍼런스를 쌓아온 기업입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로 만들 수 있는 역량을 가진 회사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원전의 핵심 설비는 한번 공급하면 수십 년 동안 운영과 장비 시장까지 연결이 되는 구조이다. 즉 단발성 매출이 아니라 장기적인 유지, 보수 시장까지 이어질 수 있는 사업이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이고요. 그렇기에 핵심 장비 제작 역량을 가진 기업은 사이클이 다시 돌아올 때 가장 먼저 재평가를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스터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공부를 하나 하고 갈게요. 가스터빈이 뭐냐? 천연가스를 태워서 전기를 생산하는 대형 발전 설비이다. 원전은 아시겠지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반면에 가스터빈은 비교적 빠르게 전력의 공급을 늘릴 수 있고요. 전기가 급해지면 급해질수록 가장 먼저 움직이는 영역이 바로 이쪽이다. 앞서 뉴스에서 저희가 같이 본 것처럼 두산에너빌은 삼백팔십 메가와트급의 가스터빈 세, 가스터빈 삼 기를 공급하는 계약을 발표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 원전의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수주가 나왔다. 전력 확대가 말이 아니라 계약으로 찍히기 시작을 했다. 이건 단순히 한 번의 계약이 아니라 전력 수요 증가가 실제 매출로 연결되는 출발점이다 라는 점에서 중요하고요. 수주산업에서는 이런 레퍼런스가 쌓이면 쌓일수록 추가 발주 가능성이 높아지고 시장은 그 순간부터 기업을 테마주가 아니라 실적주로 다시 평가하기 시작할 겁니다. 세 번째로는 에스엠알입니다. 아마 뉴스 보시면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이 에스엠알이 뭐냐? 소형 모듈 원전입니다. 기본적으로 대형 원전이 현장에서 약 십 년 가까이 토목공사를 거쳐서 짓는 방식이다 라고 하면은 이러한 에스엠알은 주요 부품을 공장에서 미리 제작해가지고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이다. 최근에 뭐 저희 사이도 보시면 조립식 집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완성된 자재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조립해가지고 짓는 그런 기법이 많이 활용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고요. 규모가 작고 안전성이 강화된 설계 덕분에 엄청난 전력을 소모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바로 인근에 설치할 수 있는 전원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송전망 확충 부담을 덜면서 필요한 곳에 전력을 직접 공급하는 분산형 전원의 핵심으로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추가로 두산에너빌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실질적인 제작 공급망이 있습니다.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에스엠알 설계사가 뭐가 있죠? 뉴스케일 파워. 아마 뉴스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뉴스케일 파워가 올랐다 어쩌고 하면은 국내 원전 시장 관련주들 역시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뉴스케일 파워의 전략적 투자를 진행했을 뿐만 아니라 핵심 기자재인, 핵심 기자재인 원자료 모듈의 주단조 소재부터 최종 조립까지 맡기로 협의가 되어 있습니다. 에스엠알 시장이 커지면 설계회사의 가치도 오르겠지만 결국에 상업화를 위해서는 품질과 단가를 맞춰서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는 공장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그런데 여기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대형 원전 제작을 통해서 숙련된 기술력과 거대한 전용 설비를 갖추고 있어서 글로벌 에스엠알 설계사들이 가장 먼저 찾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은 두산에너빌은 단순한 원전 테마주가 아니고요. 대형 원전이라는 장기 축이 있고 가스터빈이라는 중기 매출 축이 있으며 에스엠알이라는 미래 확장 축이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가 동시에 살아있는 기업이 정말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장이 전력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원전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러한 구조적인 흐름 때문에 우리는 두산에너빌을 지금부터라도 계속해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원전과 전력, 이는 일 년, 삼 년 테마가 아닙니다. 오 년, 십 년 이상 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내용을 들으면 두산에너빌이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백곰님 너무 최근에 많이 오른 거 아닌가요? 고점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이 오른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시장의 주도주는 이미 많이 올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구조가 이어지면 종목이 더 갑니다. 대표적으로 뭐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뭐 삼성, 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이 있죠. 그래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가는 종목이 더 갈 수가 있다. 그렇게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미 많이 올랐냐? 이게 아니라 이미 모든 기대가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냐? 모든 호재가 숫자로 다 찍혔냐? 체코 원전 프로젝트의 본격적인 매출의 인식, 가스터빈의 추가적인 수주 확대, 에스엠알의 상용화 진전이 모두 숫자로 완전히 반영된 가격인가? 이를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해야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 그 단계까지 도달하지 않았다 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이러한 재료들이 실질적으로 완전히 반영되지 않은 단계에 있다. 그래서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 종목을 체크를 해야 한다.
지금은 스토리 단계가 아니라 뉴스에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실제 계약이 하나씩 찍히는 단계로 넘어가는 구간입니다. 시장은 항상 확정된 실적 이후가 아니라 실적이 쌓이기 시작하는 초입에서 먼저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두산에너빌 역시 기대감만 존재하는 기업이 아니라 체코 대형 프로젝트라는 체급을 보여주었고, 가스터빈 계약이라는 현실 매출을 증명했으며 에스엠알이라는 미래의 확장성을 동시에 확보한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대선 테마 같은 테마는 한번 오르고 끝날 수가 있지만 구조는 사이클을 타고요. 전력의 수요는 에이아이의 확산과 산업 재편이라는 흐름 속에서 단기간에 꺾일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까지 혹은 그 이후 이십팔 년도, 삼십 년도 그 이상까지도 확대 흐름이 계속해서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이러한 전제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두산에너빌은 단기 급등 종목이 아니라 중기 사이클 종목으로 분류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한다. 그래서 투자하는 저희가 체크해야 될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체코 프로젝트가 일정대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가스터빈의 추가 수주가 이어지는지, 그리고 에스엠알의 관련 제작 단계가 구체화가 되는지, 이러한 흐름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현재 주가는 고점으로 단정하기 어렵다. 오히려 전력 인프라 사이클의 초입 구간일 가능성을 저희는 열어두어야 한다. 그래서 최종 정리를 하면은 이러한 세 가지 이슈로 두산에너빌은 단순한 기대주가 아니라 구조적인 수혜 가능성을 가진 전력 인프라 기업으로 보는 것이 더욱 타당할 수도 있다. 에이아이 기반으로 전력 수요의 확대라는 큰 흐름이 꺾이지 않는 한 두산에너빌 역시 중기 상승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전제들이 유지가 되는 한 변동성 구간은 오히려 기회로 활용하는 전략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최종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의 매매 전략을 정리해드리면 현재는 전고점 구만 팔천 원 아래에서 박스권으로 위아래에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현재 추세는 살아있지만 단기 과열을 시키고 있는 흐름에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분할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일단 영상 찍는 시점에서 현재 가격이 대략 한 구만 사천 원, 여기서 한 구만 오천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월의 시장 상황, 뭐 파월이나 연준이나 트럼프 등의 이슈에 의해서 시장이 눌린다라고 하면은 구만 원을 이탈하면서 팔만 원 중후반까지도 가격을 테스트할 확률이 존재는 하는데요. 다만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따라서 지금 가격대가 저점이 아니라 빠른 시장의 수급으로 인해서 그냥 올라갈 것을 대비해서 저희는 일 차 선발대 진입을 고려할 수 있고요. 대략 팔만 원 중후반대에서 한 구만 원 초반 이 라인에서 일 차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비중은 본인이 판단하셔가지고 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예를 들어서 내가 천만 원을 매수할 거다라고 하면은 한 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사이의 금액을 매수하시면 되고요. 이때 하루에 한 번에 풀매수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시간과 기간을 두고 나눠서 분할 매수하는 걸 추천을 드린다. 근데 여기서 아니 경제백곰님, 저는 일 차 분할 매수 조금밖에 안 했는데 그냥 올라버렸어요. 어떡하죠? 그러면 남은 현금은 다시 다른 기회를 찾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계속해서 온다. 어떤 기회들이 있죠? 채널에 올려드렸던 다른 종목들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풀매수 해가지고 인생 한 방 크게 수익 보려고 하지 마시고, 주식을 롱런하기 위해서는 수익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최대한 손실을 안 봐야 한다. 그래서 조금 덜 먹더라도 최대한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안정성과 리스크를 관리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차 분할 매수 타점 크게 두 가지로 시나리오를 나눌 수가 있고요. 첫 번째는 돌파 매매, 두 번째는 눌렸을 때 분할 매수. 일단 구만 오천 원에서 구만 팔천 원, 이 가격대가 전고점이자 박스권의 상단입니다. 이 구간을 만약에 거래량을 동반해서 확실하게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럴 때는 조정을 추가적으로 안 주고 그냥 십만 원대로 주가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 따라서 우리는 거래량을 확인해서 평소보다 확실히 배 이상으로 붙는 걸 확인한 다음에 종가 기준으로 이 가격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걸 본다 라고 하면 추가 매수, 이 차 매수를 고려할 수 있겠다. 특히 차트가 봉이, 일봉이 이렇게 윗꼬리를 달지 않고 마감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는 매물 소화가 끝났다 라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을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이슈를 동반해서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 이 차 매수를 고려할 수 있고요. 이 차 매수할 때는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이 또한 역시 최대한 나눠서 분할로 들어가면 가장 베스트다. 이때 디테일을 말씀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구만 팔천 원에서 한 뭐 십만 이천 원 이런 정도 가격에서 종가로 마감이 됐어요. 그러면 다음 날에 아, 막차 타야지 하면서 뭐 시초가 바로 장중에 따라붙는 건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냥 가면 사실 더 놓아주는 거고 들어간 물량만 수익을 보시면 되고요. 우리는 오후까지 지켜보다가 다소 눌렸을 때 들어가면 베스트다. 그리고 반대의 경우에는 이제 눌림 매매, 만약에 구만 원 초반 라인이 깨진다라고 하면은 뭐 한 팔만 육천 원 정도나 혹은 팔만 원 중반 정도까지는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데요. 이 정도 가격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충분히 올 수 있는 가격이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물량을 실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해서 추가 분할 매수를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눌림 매매 포인트는 바로 눌렸을 때 사는 것보다는 종가상으로 하락의 속도가 둔화가 되고 있는지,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지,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종가가 뭐 팔만 오천 원이다. 그러면 그 가격을 계속해서 지지를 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체크를 하신 다음에 분할로 들어가면 가장 베스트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일 차, 이 차 분할 매수를 한 다음에 주식은 언제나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예상하지 못한 특별 케이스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삼 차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현금은 일정 부분 확보를 하자. 만약에 쓰지 못하고 그냥 올라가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종목들로 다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손절가는 일단 팔만 원 제시를 해드릴게요. 손절가 역시 종가 기준으로 이탈했을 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팔만 원 이탈을 했다. 그러면 이때 구조가 훼손이 되었는지, 시장의 문제인지, 혹은 기업에 무슨 악재가 생겼는지 이를 복합적으로 체크하면서 사실 손절할지 혹은 추가 매수할지 이를 판단해야 하는데, 일단 제가 볼 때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올 가능성이 높진 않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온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최대한 빨리 긴급 영상 추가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전력 인프라의 사이클이 유지가 되고 체코 프로젝트 진행이나 가스터빈 추가 수주 흐름 이런 것들이 이어진다라는 전제하에 중장기적으로 한 십삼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는 무난히 볼 수 있지 않을까, 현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전제가 유지가 되어야 가능한 숫자이기 때문에 주주분들은 그런 전제를 계속해서 시장 체크를 하셔야 한다. 그리고 만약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수한 다음에 한 뭐 이, 삼 주 있다가 경제백곰님 두산 에너빌리티에 언제 오르나요? 라고 질문하실 분들은 절대로 매수하지 마세요. 이런 대형주들은 기본적으로 중기 투자를 하셔야 하고요. 잘 아시겠지만 삼성이나 하이닉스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근데 정말 오랜 시간 잘 분할로 모아서 공부해가지고 버텨오신 분들이 현재 수익을 즐기고 있는 겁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 같은 맥락으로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라 중기 관점에서 우리가 모아가야 하는 종목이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이런 모든 의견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을 공유해드리는 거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참고만 해주시고 시청자분들께서 충분히 고민하셔가지고 판단은 직접 해주셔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제가 최근 올렸던 영상들 몇 개만 같이 보면은 현대오토에버 지금 자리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에스피지 나쁘진 않은데 현재 제 관점에서 우선순위에 있진 않아요. 나쁘진 않다. 그리고 하이닉스 좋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일월 달에 이월에 시장 변동성이 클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지금 변동성이 큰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란다. 그리고 만약에 이십오 년도랑 이십육 년도 손실을 좀 보고 있다라고 하시면 해당 영상 같이 보시고 내가 어떤 종목들을 잘못해서 매매를 했는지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직장인 투자일지, 이거는 영상 보시면 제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투자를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이해할 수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는 몇 개는 많이 올랐고 몇 개는 아직 출발 안 했습니다. 영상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삼성하이닉스 놓쳤으면 다음 순서는 이 회사. 이 종목도 오늘 기준으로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저는 지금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영상 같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은 폭락, 이때 은 관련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때 잘 모아가신 분들이 지금 수익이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을 겁니다. 관점 동일하니까 분할로 잘 모아가셔라. 그리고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 내용도 중요하니까 같이 보시면 좋고요. 특히 우리금융지주가 뭐 다른 것도 다 좋긴 한데 오늘 한 사만 원 찍으면서 신고가를 경신했다. 이 배당주 같은 경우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이 빠질 때 방어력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배당도 많이 줘요. 그런 종목이 주가의 상승까지 컸어요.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이다. 일각에서는 시장에서는 뉴스를 보시면 아직도 저평가에 가깝다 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같이 체크를 해보셔라. 그리고 삼 차 상법 개정이 정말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아마 이월 말에 확정이 날 수도 있는데 자세한 건 영상 보시고 같이 판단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최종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말씀드렸던 내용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충분히 검토하셔서 합리적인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당연히 올려드리는 계좌는 실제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외부업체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라거나 뭐 번호를 남기라거나 뭐 가입비를 내라거나 이런 거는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끝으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하나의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최소한 다섯 시간 이상 추가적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각의 정리가 되면서 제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게 가장 크고요. 앞으로도 더욱 노력해서 시청자분들께서 보다 합리적인 판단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이 되어드리는 경제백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저희 채널을 구독 중이지 않다 라고 하시면 이번 기회에 꼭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종종 가끔씩이라도 괜찮으니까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작은 관심과 댓글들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몇 개의 히든 종목 봐둔 게 더 있는데 제가 최대한 빨리 준비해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경제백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